그 다음에 그 탕론입니다. 탕론. 민의를 중시해서 왕조시대, 근기시대는 역성혁명을 거론한 겁니다. 역성혁명. 역성혁명이 뭡니까? 이씨가 왕이니까, 왕이 과거에는 고려는 왕씨가 왕이었던데, 왕씨 뭡니까? 성을 바꾼다는 겁니다. 성을 바꿔서 혁명을 하는 거죠. 그래서 뭐 이렇게 됐습니다. 무도한 하나라의 걸왕을 멸하고 은나라를 세운 탕왕을 변호하면서 역성혁명의 정당성을 옹호한 게 탕론입니다. 탕론. 우리가 중국의 하, 은, 주 이런 게 있거든요. 그죠? 그래서 전설 속의 나라라고 얘기하는데 하나라의 걸왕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백성들이 추대를 해줬는데 백성들을 위한 정치를 하지 않고 자기를 위한 정치를 했다고 얘기하면서, 근데 이 사람을 어떻게 할 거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은나라를 세운 탕왕이라는 사람이 뭐입니까? 이 걸왕이 백성들을 존중하지 않으니까 이 사람을 죽이고 새로운 나라를 건설하는 게 맞다 이런 얘기를 한 게 탕론입니다. 정치 권력은 백성들의 합의와 추대에서 비롯된다는 겁니다. 백성들의 합의와 추대에서. 그래서 기본적으로 백성들이 모여서 아, 당신이 우리에서 가장 현명한 사람이니까 왕이 돼서 나라를 다스려 주시오. 그래서 이때는 뭡니까? 하나라 은나라 때까지는 왕위가 세습이 아니었어요. 세습이. 주나라부터 이게 세습이 되는데 왕이 세습이 아니에요. 가장 현명하고 리더십이 있는 사람이 왕이 되는 거고 자식한테 왕위를 물려줄 수 없다는 거죠. 그 다음에 합의가 결렬되거나 추대 이유가 사라지면 이 사람이 굉장히 합리적이고 현명하다고 생각했는데 합리적이나 현명하지 않으면은 책임자는 물러나거나 끌어내려져야 된다는 거죠. 백성들이 끌어내려야 된다는 거죠. 진이 무력으로 천하를 통일하면서 이런 전통이 무너졌고 통치 진나라 뭡니까? 진시황. 진시황이 하면서 이런 전통이 무너졌다는 거죠. 이런 전통이 무너졌고 통치자의 자유로운 교체를 막는 원인으로 작용했다는 겁니다. 천자는 신성불가침의 권력입니다. 신성불가침. 그래서 무결점이죠. 무결점. 모든 의사결정은 완벽하다는 겁니다. 어떤 책임도 지지 않는 거죠. 어떤 책임도 지지. 지금의 일본의 천황처럼 똑같은 거죠. 지금 일본의 천황도 어떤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 어떤 책임도 지지 않는 건데, 은을 멸망시킨 주의 무왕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